네?
지금은 농구하러 갈 거야.
왜 반말해요?
아니야, 반말을 해. 내 존댓말을 했더니 아주 습관이 이상하게 들어가지고.
아닙니다.
어?
존댓말 하십시오.
싫어요. 농구하러 갈 거야.
아니, 존댓말 해요.
알았지?
존댓말 해요.
싫어. 농구하러 가서 이 추운 날씨에 한번 장갑 끼고 농구해보자.
아, 보겠습니다.
왜냐면 이날은 사람들이 없을 거니까.
안 돼요.
알았지?
안 돼요.
샀습니다. 음, 정재용 선수, 에스케이의 정재용 선수를 기리며, 그리고 라건아 선수 그린 거예요. 우리 공이라는 표시죠. 뒤에도 라건아 선, 라틀리프라고 썼습니다. 라건아 선수인데 라거나입니다. 이게 저희 공입니다. 이거는 당분간은 실내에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에 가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추워요. <laughs> 춥지?
네.
아, 농구 그렇게 하고 싶어요?
네.
반말로 해야 되는데 농구 그렇게 하고 싶어?
아니요, 아니요, 맘마, 아니요.
농구 그렇게 하고 싶어요?
예.
너 그럼 평소에도 아빠가 반말, 어? 어? 반말한다고 막, 어? 말 예쁘게 안 한다고 막 하면 안 돼요.
존댓말이 더 좋은데.
아, 아유, 신호도 못 건넜어요.
예.
다음에, 다음 신호에 만납시다.
예.
천마 축구장에서 다행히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라이트를 켰어요.
예.
예, 농구장.
예?
라이트가 아주 좋, 예, 농구하기 딱 좋은 조도입니다. 몸 푸는 중입니다.
접시가 접시가 안 미끄러져. 아예 안 미끄러져. 거짓말 하지 마. 그거 한 번도 넘어진 적 없어. 한 번도 그거 한 번도 그거
잠깐만!
아이사피 알아요? 기리보이, 기리보이. 네. 네. 안 돼요. 네? 뒤에 별로 안 돼요. 아, 저 얼굴 안 탔구나. 그래요?
어, 어, 들어가. 삼 점. 아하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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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너 골대 무서워 못하지? 아, 뒤로, 잠깐 뒤로. 그냥. 밟으면 안 돼, 그 밟으면 안 돼. 아. 와, 오케이. 어, 야, 씨, 좋아, 가져와. 잘했어, 잘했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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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봐주세요, 선생님.
아빠, 가지고.
오!
아빠 가지고, 아빠 가지고. 좋았어? 네. 예, 그걸 그거, 그거, 그거. 두 개. 잠깐만. 아, 어, 아하, 가요. 오, 일. 오, 일. 오, 칠. 팔, 삼, 팔, 삼, 오, 사. 아, 열렸어요. 아, 이, 아, 잠깐만. 아, 아이, 아, 맞다. 아이, 두 개, 세 개, 세 개, 오, 세 개, 세 개, 오, 세 개, 오, 야, 아, 삼, 삼, 사, 삼, 삼 대 삼십삼 대 이십오. 자, 이선 씨?
예?
<laughs> 존댓말 대답, 존댓말로 해야지만 대답할 거야?
예.
그럼 우리 찍지 맙시다.
안 돼요.
왜요?
존댓말, 콩과 콩깍지의 존댓말 하는 거니까요.
그럼 콩과 콩깍지에서는 존댓말 하는 거예요?
네.
이, 이선 씨도 아빠한테 꼭 존댓말 할 거예요?
네.
그래요? 어, 오늘은 날씨가 좀 추웠죠? 아, 이런 날씨에도 농구하러 오는 우리 학생들이 있어요. 대한민국 농구의 미래가 밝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네.
바이바이 할까요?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